안녕하세요. 어, 부산대 뉘앙스에 있는 앙삐 누나입니다. 어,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만 여러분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저를 만나러 꼭 부산대 뉘앙스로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조금 이게 난이도가 있는 주제인데요. 여러분이 지금 현재 썸을 타고 있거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또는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바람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궁금하면서도 궁금하지도 않, 않아야 하는 그런 주제이긴 한데요. 한번 비밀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카드는 살짝 위로 올리겠습니다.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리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뽑으신 리딩을, 아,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제 상대방 분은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이제 별로 표현이 없는 분이세요. 표현이 없는 분이고, 뭐 내가 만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 꽤나, 어, 표현을 하고 사랑을 한다고 말을 해주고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이 표현이 조금 부족한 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같이 있기를 원하는 모습을 보이기, 보이는 분인데요. 이런 분들은, 어, 이 사람이 나에게 표현이 없으니까 뭘 좋아한다는 말을 잘 안 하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혹시 다른 여자가 있는 건 아닐까, 다른 남자가 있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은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 연애를 하고 마음을 주면은 꽤나 오랜 기간 바라보고 그 다음에 마음을 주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여, 이런 분들은 주위에 여자가 많다 또는 남자가 많다라고 한다면 그냥 아는 동생, 아는 뭐 오빠, 아는 형, 형은 아니겠네요. 죄송합니다. 어, 아는 뭐 이제 누나 뭐 이렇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어, Six of Cup이 뜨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냥 친구 같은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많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이분은, 음, 그러면 이분이 일 번을 뽑으신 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단 바람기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분이다 보니까 그러면, 어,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한 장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복받은 사람들이네요. 이 복을 받았다라는 이유는, 어, 카드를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여자가 어떻게 보면 여행을 하고 있는데 햇살도 환하게 비춰주고 어, 숫사슴도 나와서 이 여자가 제대로 된 여행을 하고 있는지 지켜봐주고 천사가 내려와서, 어, 따뜻한 바람을 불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가 마음을 주고 있는 상대방에게 더 따뜻하게 그리고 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보호해주고 싶다라는 그런 표현을 아마, 어, 드리면 아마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 번을 뽑으신 분들에게는, 어, 희소식이죠. 바람기가 그닥 보이진 않습니다. 만약에 주위에 여자가 많다고 한다면 그건 정말로 친구, 그 다음에 내가 아끼는 동생이다, 또는 내가 아끼는 형, 아, 형, 죄송합니다. 누나 또는 오빠다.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일 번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상당히 매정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는 굉장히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보이는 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 어, 항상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해서 만족을 하기보다는 조금 딴 눈을 바라볼 수도 있는 분입니다. King of Cup이 떴네요. King of Cup이 떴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러한 분들은 바람기 아닌 바람기가 조금 있습니다. 주위에 친구같이 지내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분들, 이분들 주위에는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꽃에 벌이 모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약간 인기가 많고 하다 보니까 바람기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문제점은 이분도 역시나 딱 매정하게 끊어내면 끊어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문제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이죠. 혹시 이분에게 빠지셨나요? 어, 그러면 이분과 연애를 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아, 마찬가지네요. 일바가토, 어, 일바가토 요거 발음 나는 대로 제가 읽긴 했는데요. 이게 마술사 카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능력이 있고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주위에 여자가 또는 주위에 남자가 많다. 알게 모르게 바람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분과 연애를 하려면 조금 마음고생을 많이 하실 것 같네요.
이것으로 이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카드인데요. 호호, 삼 번을 뽑으신 분 박수 치세요. 이분은 그닥 이렇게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어, 내가 연애를 했다. 그러면 내가 적어도 이 사람에게 마음을 줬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사람에게 신뢰를 줬다 하면은 그 신뢰를 쭉 가지고 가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외부상으로 봤을 때도 칼 팔 번이 뜨기 때문에 칼 팔 번이 뜰 때는 아무래도 이분 주위에 뭔가 이렇게 돌돌돌 뭉겨있다. 즉 다시 말해서 바람을 필래야 필 수 없는 그런 환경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일단 The Sun, 좋아하는 분이 있는데 그 마음 자체가 The Sun, 태양이기 때문에 바람을 피우기에는 이분은 어, 그럴 시간은 나는 없어. 내가 그렇게 모양 빠지는 일은 하고 싶지 않아. 요런 느낌을 보이시네요. 한번 믿어보시고 연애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연애를 오래 지속할 수 있다. 그런데 이분은 이분이 연애의 주도권을 가져가실 거예요. 아마도. 그러면 제 카드를 통해서 이분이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카드가 커가지고 자꾸 손에서 벗어나네요. 와우, 제가 그랬죠. 삼 번 뽑으신 분들 박수치라고. 시바리가 뜰 때는 욕 아니에요. 욕 아닙니다. 욕 아닙니다. 시바리는 이게 영어로 읽으면 음, 기사도 정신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헌신적이고 내가 사랑하는 여자에게 뭔가 마음을 바쳐서 열렬히 사랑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그런 걱정은 너도 너도. 삼 번 리딩 가볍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뽑으신 분들 축하드려요. 마지막으로 사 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어. 사 번을 뽑으신 상대방 분은 약간 유흥을 즐기는 분이실 수 있어요. 이제 밤 마시를 즐긴다고 하죠. 전문 용어로. 이게 약간 자기 외모나 이런 거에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이렇게 좀 자신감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도 약간 지금 이 현재 이분과 연애를 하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약간 뜨뜻미지근한 그런 관계가 지속되니까 약간 의심이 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딱히 눈에 띄는 잘못된 행동을 하지는 않는데 약간 눈에 거슬리는 행동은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이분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권태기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바람기가 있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는데 조금 멀리 내다보시고 이분과 연애를 하고 계신다면 또는 이분과 연애를 하기 전에 썸을 타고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이 정말 마음에 든다고 한다면은 이분도 나에 대한 마음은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이분과의 연애가 지속되게 한다면 어떻게 보면 약간 놓을 건 놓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그렇게 연애를 하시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이분이 랑 연애를 하는 게 또는 연애를 지속하는 게 정말 맞는 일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를 뜨기 때문에 약간 갈등은 있을지언정 이 사람과의 연인이다, 연인 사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바람기가 있냐 없냐 라고 보면 지금은 약간의 바람기가 보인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남자 또는 이 여자가 내, 나와 연인 사이이기 때문에 그런 연인 사이를 끝까지 이끌어 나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럼 이 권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잘 있어낼 수 있을지 마지막으로 좋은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합니다. <laughs> 답답한데 불안불안하네요. 가볍게 만나세요. 죄송합니다. 사 번 씁쓸하네요. 그렇지만 지금은 연인 사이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내가 더 매력적이면 되지. 그래서 내 남자를 탁, 내 여자를 탁 이렇게 했다. 휘어잡으면 되잖아요. 카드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 상담을 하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부산대 뉘앙스로 연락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하, 어, 제너럴 리딩 같은 경우에는 정확도가 많이 떨어져요. 픽업 제가 스스로 제가 임의로 뽑은 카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제 리딩이 어느 정도 어, 지금 바, 어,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이제 구독자님들과 그 다음에 어, 시청해주신 분들과의 상황에 어느 정도 맞아떨어졌다면 어, 저와 상담을 하고 싶으시다면 부산대 뉘앙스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어, 부산대 뉘앙스는 아래 영상 하단에 어, 정보가 나와 있으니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리딩 어떠셨나요? 제가 첫 번째 리딩이라서 굉장히 버벅거리는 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뭔가 정돈되지 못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좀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을 통해서 원하시는 주제나 또는 어, 영상과 관련된 어, 조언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